안녕하십니까. 대구차병원의 궁미경 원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차병원 생식의학 총괄본부 이경아 본부장입니다.
아이고, 네.
<laughs> 그렇게 됐습니까? <laughs> 네, 맞아요.
네. 세월이 너무 빠르네요. 네. 저희 대구차병원도 벌써 개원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도 지금 이 주년이 되어갑니다. 어, 처음에는 어수선했었는데 어, 우리 본부장님 다시 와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말씀대로 처음에 왔을 때 정말 모든 것이 새롭고 푸릇푸릇하고 어, 봄 같았으면 지금은 굉장히 어, 안정적이 됐고요. 서울에 있는 어떤 센터만큼 이렇게 꾸준하게 잘 돌아가는 그런, 어, 그런 분위기가 익혀집니다. 네. <laughs> 지난 이 년간 원장님도 어, 대구 그 이 센터 운영하시느라고 어떠셨어요?
네, 뭐, 어, 힘든 일도 좀 있었지만 더 행복하고 즐거운 일들이 많았습니다. 어, 저희가 대명동에서 반월당 센터로 이사하면서 모든 직원들이 참 많이 힘들었습니다. 새로운 시스템에 익숙해져야 되고 또 배워야 되고 또 이제 정착시켜야 되니라고 많이 힘들었지만 어, 다행히 그래도 많은 환자분들이 찾아와 주시고 또 여기서 많은 분들이 임신에 성공해서 어, 정말 나가시는 그, 그런 모습들을 보니까 정말 저희로서는 흐뭇하고 보람찬 일이었습니다.
대구 임신율이 정말 좋죠.
네, 자랑스럽습니다. <laughs>
차병원 생식의학 연구본부는 이천십육 년에 만들어졌고요. 저는 이천십팔 년부터 본부장을 맡아오고 있습니다. 저희 차병원에는 어, 국내 다섯 개 난임센터가 있습니다. 서울역, 강남, 분당, 일산, 그리고 저희 대구센터가 있고요. 호주에 또 스물네 개 센터를 인수해서 같이 운영하고 있는데, 저희, 어, 생식의학 본부에서 하고 있는 일은 이 다섯 개, 국내 다섯 개 센터의 모든 임상 프로토콜을 표준화시켜서 어느 센터에서 어떤 시술이 일어나도 동일한 시술을 이룰 수 있도록 이렇게 표준화하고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도록 하는 일을 하고 있고, 또 연구원들의 순환 근무라든지 이런 것들을 모두 다 관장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정말 차병원의 임신 성공률은 어, 대략 저희가 평균 육십 퍼센트가 넘죠. 네, 이렇게 높은 임신율을 가질 수 있는 것은 국내 최고일 뿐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아주 높은 수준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그 중심에는 우리 생식의학본부, 어, <laughs> 이 본부가 중심에서 많은 역할들을 해주고 있는데, 이렇게 체계적으로 또 systematic하게 운영되는 그런 연구 시스템을 갖춘 데는 세계적으로도 좀 드물지요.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많지 않다고 알고 있습니다. 생식의학 본부에서 하고 있는 일 중에 제일 중요한 일이 우리 연구원들을 트레이닝 시키고 동일한 품질의 실력을 가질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느 센터에서 휴직이라든지 육아휴직이라든지 이렇게 생겼을 때 언제든지 지원해서 그 인원의 보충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어, 모두 아시다시피 저희는 천구백팔십육 년 국내 어, 민간병원 최초로 시험관 시술로 그 첫 아기가 태어난 곳이기도 하고요. 씨에이치에이 차라는 이름을 세계적으로 알리게 됐던 것은 천구백팔십구 년 미성숙 난자를 가지고 아기를 태어나게 했던 그 사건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천구백구십이 년 벨기에에서 익시라는 그 새로운 남성 난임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나왔을 때 저희는 천구백구십사 년 어, 국내 최초로 익시를 통해서 아기가 태어났었고요. 그 다음에 또 구십팔 년에는 난자 배아를 동결할 때 그 유리화 동결 방법을 사용해서 임신에 성공했었고, 또 이런 미성숙 난자라든지 난자를 통한 아기 탄생, 그리고 유리화 난자 동결을 통한 아기 탄생, 이런 것으로 에이에스알엠에서 두 번의 또 큰 상을 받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저희가 그 세계 최초로 난자은행을 설립했는데요. 어, 이것이 난자은행이 다시 그 붐이 일어나기 시작했고, 요즘 굉장히 우리나라의 어, 중요한 핫 이슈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출산 고령화 시대에 여성분들 그 결혼하는 초혼의 연령이 늘어나고 있고, 어, 그래서 지금 난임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잖아요. 네. 미혼 여성들의 난자 동결이 굉장히 중요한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데, 저희 병원이 이런 그 난자 동결에 어, 앞장서고 그 좋은 성적으로 난자를 동결하고 융해해서 아기를 갖게 하는 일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그 난자 은행이 예전에는 삼칠 난자 은행이라 그랬는데 요즘은 삼공 난자 은행이라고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제가 그 삼칠 난자은행을 만들 때 그 개념의 중요한 점은 우리 이제 선생님들 중심으로 삼십칠 세에는 난소의 난자가 고갈이 되니까 굉장히 중요한 나이라고 생각해서 삼칠 난자은행이라고 만들었잖아요.
네.
근데, 어, 실제로 삼칠, 삼, 삼십칠 세면 거의 고갈되잖아요. 네, 그래서 삼십 세 전후 난소에 난자가 풍성이 많을 때 미리, 어, 생식세포를 저축해 놓는 이 일을 좀 생각해 보십사. 그래서 삼십 세 여성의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를 난자은행으로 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저희 세계적으로 에이에스알엠, 피에스알엠, 에슈레 이렇게 세 개의 학회가 있는데 올해 상반기에, 어, 호주에서 삼월에 피에스알엠이 열렸었고요. 그 다음에 유월에 덴마크에서 에슈레 유럽 생식의학회가 열렸었습니다. 어, 두 군데 다 다녀왔는데요. 어, 피에스알엠에서는 그 아이브이엠, 그러니까 미성숙 난자 가지고 아기를 처음 탄생시켰던 창시자였던 차광렬 연구소장님께서 아이브이엠에 대해서 과거와 현재와 미래라는 주제로 강연을 하셨고, 어, 유월에는 마찬가지로 덴마크 코펜하겐에서 유럽 학회가 있었는데요. 이번 유럽 학회는 피디티에이하고 에이아이를 이용한 비아, 배아 selection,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슈더라고요.
이번에 우리 대구 차병원에서도 네, 구두 발표로 또 우리 한혜라 교수님이 가서 발표하셨죠.
맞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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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혜라 교수님 구두 발표했고, 또 분당차병원에서도 또 구두 발표가 있었고요.
네.
또 그 외에도 우리 연구원 선생님들, 임상의사, 연구원뿐만 아니라 간호행정까지도 함께, 어, 한 이십여 명이 유럽 학회에 어, 참석했었습니다.
네.
이것이 저희 차병원이 굉장히 좋은 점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게 끊임없이 나가서, 어, 좋은 학회를 관람하고 또 세계의 동향도 공부하고 또 우리 연구, 선, 우리 선생님들도 끊임없이 연구하고 혁신할 수 있는 이런, 어, 기회를 갖도록 지원하는 것이 우리 차병원의 좋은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항상 끊임없이 연구하고 또 노력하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임신율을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감사한 일이죠. 예. 저희가 어, 대구 그리고 경북 지역에서 많은 환자분들이 오시고요. 이제 그 외에도 어, 경남 지역, 즉 부산이나 또 울산 이런 데에서도 많이 오십니다. 그뿐 아니라 대전, 충남권, 또 충북, 그리고 경기도권에서 또 멀리는 제주도에서도 어, 많은 환자분들이 오셔서 너무나도 감사하죠. 어, 당연히 저희 난임센터로서는 높은 임신율입니다.
네, 저도 동의합니다. <laughs>
<laughs> 왜냐하면 임신하기 위해서 저희 센터를 방문하시고 어, 그런 분들에게 임신을 성공하고 또 건강한 아기를 출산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것이 저희들의 의무고, 이런 것들이 이 차병원에서 오래도록 어, 닦아놓은 시스템들이 저희를 뒷받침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높은 임신율 성적을 보일 수 있어서 어, 참 좋습니다.
맞아요. 네. 네, 저희가 한 달에 한 번 이렇게 다섯 개 센터가 함께 회의하면서 문제점이 있었던 환자들을 같이 공유하고 또 새로운 기법을 누가 뭐 연구 논문을 냈다 그러면 그 그런 기법을 함께 공부하고 그러면서 그 좋은 임상 실, 실적을 낼 수 있도록 서로가 이렇게 격려하고 함께 공부하는 이 프로그램이 정말, 어, 저희들에게 큰 도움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글쎄요, 어, 대구만의 특별한 노하우라기보다는 어, 저희들이 이제 경험 있는 의료진과 또 육십 년 동안 쌓아놓은 어, 차병원의 그 연구 시스템, 예, 그것이 뒷받침됐기 때문에 저희들이 높은 성적을 내주고, 특별히 연구 실적들 있잖아요. 아까 우리 본부장님 얘기하신 거, 어, 민간병원 최초로 저, 출산한 거라든지 또는 유리화 난자 동결 또는 난자은행, 이런 모든 것들, 또, 또 여러 연구원 선생님들이 해외 학회 나가서 발표하는 논문들, 또 연구들, 이런 실적들이 다 축적돼서 저희들이 높은 성공률을 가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교수님도 굉장히 유명하고 오래 경험이 있으신 <laughs> 교수님이시잖아요.
아, 뭐 약간 도움이 되겠죠. 예, 하지만 어, 이러한 모든 결과들은 지금 우리 연구원 선생님들이 열심히 해주고 또 간호사 선생님들 또 우리 직원들이 같이 합력해서 이뤄낸 결과라고 생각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저희만의 결과라고 볼 수는 없죠. <laughs> 네, 저희가 이제 이 주년을 맞이해서 조금 더 시스템을 확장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험이 풍부한, 어, 우리 의료진 교수님들을 더 초빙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또 연구원 선생님들도, 어, 우리 본부장님이 <laughs> 관장하에 서로 로테이션, 음, 하거나 또는, 어, 우리 대구에 있는 연구원 선생님들이 서울로 올라가거나 서울에 있는 연구원 선생님들이 대구로 내려오는 이런 순환 시스템도, 어, 확장시킬 예정입니다.
덧붙여 말씀드리면 아까 그 우리 서울에 있는 강남 서울역 센터, 분당, 일산 센터에서 선생님들이 내려와서 대구에서 시술하시게 될 거고요. 또 대구의 선생님들도 어, 그 서울 경기 지역의 다른 센터에 가서 순환 근무하면서 어, 이렇게 순환하다 보니까 서로의 장점을 보고 배우더라고요. 또, 어, 각 센터에 진행되고 있지 않은 것들을 접목하기도 하고, 어, 이런 방법을 하면 더 좋겠다, 이런 것들은 또 갖고 와서 고쳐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 이번 기회에 다섯 개 센터의 그 이런 그 표준화가 훨씬 더 빠르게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우리 연구원 선생님들한테는 참 좋은 기회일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또 선생님도 이번에 그 더 많은 환자를 만나실 거라고 들었습니다.
<laughs> 네, 뭐 지속적으로 만나야죠.
<laughs> 네. 네, 네.
<laughs> 저도 좀 더 많이 만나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저는 그 여기 대구나 또는 경북 지역에 있는 그 난임 의사들을 육성하는 것도 저의 역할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미래의 난임 의사를 키워내는 거죠. 네, 그것도 역시 열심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저희 대구차병원이 이제 개원한 지 이 년 되는데 어, 많이 자리를 잡고 또 많은 환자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의 향후 계획은 어, 풍부한 경험과 많은 지식을 가진 의료진들을 더 확보하고 또 어, 많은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연구원 선생님들과 함께 임신율을 높이고 또 많은 분 환자분들에게 최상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며 또 더욱이 서울까지 가지 않으셔도 지역 안에서 좋은 의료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도록 저희들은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